우리가 예수 믿는 출발점은 교회에 나오는 게 아닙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는 그 놀라운 은혜를 깨닫는 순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지난날 살던 죄에 대해서 정죄가 끝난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을 해방했다. 육신으로 살았던 그 모든 죄악된 삶을 예수님이 십자가 죽음으로 다 끝낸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 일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하셨는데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죄를 정하사 육신죄를 그가 담당했다는 겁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육신 따라 살지 않은 거지. 율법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심이라. 이제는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끝! 끝났어요. 근데 여전히 육신을 따르는, 따른다면 어쩔 수 없는 거죠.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 육신의 뭡니까? 내가 좋아하는 게 육신의 일입니다. 영의 일이 뭡니까? 주님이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우리가 과거에 원수된 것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해결하신 거예요. 이런 하나님 법에 굴복하지 않아. 여러분, 육신을 따르는 특징이 뭡니까? 하나님 법에 굴복하지 않아요. 굴복은 뭡니까? 완벽하게 무릎 꿇는 거예요. 굴복이. 그리고 하, 굴복하지 않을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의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그 육신에 있다, 영에 있다 그 차이가 뭐냐면, 내가 육신으로 살던 그 삶을 이제 끝냈는데 많은 기독교인들이, 어쩌면 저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사실은 육신을 따라 살아가는 삶에 아직도 그 향수를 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천국 가는 것은요, 우리 공로로 가는 거 하나도 없어요. 예수님의 공로 백 퍼센트입니다. 그걸 제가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뭘 했다 할 때요, 그걸 내세운데 과거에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열심히 되면 천국 간다. 아니에요. 육신의 생각을 따라가지 않고 영을 따라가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그 죽음은 나를 위한 죽음이기 때문에 나도 죽었다는 겁니다. 이 전쟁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걸 자랑했어요. 자랑. 읽어볼까요? 갈라디아 육 장 십사 절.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의 자랑은 장가 안 가고 평생 동안 복음 전한 게 아니었어요. 매맞고 수도 없이 매맞고 죽을 고비를 만나고 그게 자랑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이 자랑이었다는 겁니다. 읽어볼까요? 시, 갈라디아 육 장 십사 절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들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이거는 누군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져노라. 괴롭게 한다는 뭡니까? 자꾸만 육신적으로 우리를 몰아가는 게 괴롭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육신적으로 몰아가는데 괴로움을 안 느낍니까? 우리는 세상이요, 여러분의 믿음 넘어뜨리려고요 얼마나 발버둥친지 알아요? 내 가장 친한 친구가, 내 가족들이, 아니 내 육의 생각이요, 이 길을 못 가게 만드는 거예요. 이제 제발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왜? 육신으로 살면 육신의 생명은 사망이니까. 그래서 우리가요, 예수님과 함께 죽었으면 이제 우리가 나머지 살아서 우리가 활동하는 모든 것은요, 주님이 나를 통해서 하시는 일입니다. 그 자랑할 것이 없죠. 왜? 주님이 하셨으니까. 주님이 하셨으니까. 근데 내가 뭘 자랑하잖아요. 난 이것도 했고 저것도 했고 자랑하고 싶은 게 있어요. 근데 그것 때문에 그건 자기가 한 것이. 했다 해도 아, 주님이 하셨구나. 성곡교회를 주님이 세우셨구나. 주님이 건축하셨구나. 지금까지 지낸 걸 주님이 하셨구나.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걸 주님이 하셨구나. 할렐루야. 예수의 흔적이 뭔지 압니까? 나는 죄에 대해서 죽은 흔적입니다. 십자가로. 이젠 육신 따라 살지 않아요. 내 자랑이 십자가입니다. 뭡니까? 예수와 함께 죽었다는 게 나는 자랑입니다. 고린도서 십오 장 십삼 절 삼십 절 읽을까요? 시작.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호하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요, 육이 믿음 생활 하니까 죽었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어제 예배 드렸지만 오늘 새벽을 우리는 육으로 살지 않고 영으로 살기 위해 새벽에 나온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 앞에 절대 소망, 절대 영광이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는 심각하지 않아. 여러분, 이 길을 가는데 심각해야 돼요. 우리 몸에 대해 심각하잖아요. 돈에 대해서 심각하잖아요. 근데 내가 지금 천국 갈 수 있느냐 없나, 이걸요 점점 심각해지는 거예요. 확실하지 않아요. 자, 우리 읽어볼까요? 우리가 이건요, 좁은 문이 뭐냐? 이게 내 육신을 따라 살지 않는 길입니다. 이게 좁은 길이에요. 좁은 문, 좁은 길. 이제는 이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영을 따라 사는 겁니다. 말씀 따라 사는 겁니다. 내 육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거예요. 읽어봅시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의 넓어 그리로 들어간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찬 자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네게 나오나 속에는 노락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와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아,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여러분, 밖으로 그럴듯하지만요, 이 밖으로는 양의 옷을 입고 나오지만 속에는 노락질한 이길입니다. 육이 펄펄 끓고 있습니다. 우리 열매는 뭡니까? 예수의 십자가에 딱 그게 열매입니다. 예수의 십자가에 딱 붙는 겁니다. 예수의 십자가. 고린도서 일 장 십팔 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한 자에게 빛난 것이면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 자는 더 거룩하게 보여요. 절대 속이면 안 돼요. 여러분, 우리 안에요, 날마다 우리 안에는 노락질한 이리 같은 이 육의 생각들이 올라옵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냐, 나를 기쁘게 하거나 사람들을 기쁘게 하냐, 잘 생각하세요. 우리 주위에서요, 이 믿음을 무너뜨리려고요, 우리에게요 치열하게 공격해온지 몰라요. 그러므로 이십일 절에 얘기했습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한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뭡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 그것이 뜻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었다. 그걸 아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육이 죽고 영으로 사는 겁니다. 아버지 뜻대로 예, 이 아버지 예수님을 통해서만 갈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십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리니. 주의 이름으로 했어요. 여러분 주여 주여 하고 어, 그들이 기도하는 겁니다. 뭘 기도합니까? 여러분 이 주여 기도가요, 제일 중요한 기도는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는 기도입니다. 이거 아셔야 됩니다. 회개가 뭡니까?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겁니다. 다시 주의 이름으로 선자 노릇도 했고 귀신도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했다. 여러분 그 사람의 설교가요, 내가 대단한 일을 했다고 자랑하거나 아니면 자기의 능력이 있다고 자랑하거나 예수의 십자가가 외쳐져야 되고 회개를 외쳐야 되는데 십자가로 돌아가자고, 십자가로 돌아가자고. 할렐루야. 우리가 마지막 붙들 것, 어제까지 부족해도 조금 전까지 부족해도요 또 십자가 붙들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어제까지 잘했다더라 오늘 십자가 놓쳐버리면 끝나는 겁니다. 마지막에 이 십자가 붙들어 가는 거예요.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여러분 뭘 붙잡고 삽니까? 내가 원하는 이 세상의 가치들을 붙잡고 살고 삽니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게 뭡니까? 십자가 붙들겠다는 기도입니다. 그게 예수 이름 뜻이 뭐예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군요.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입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의 응답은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예요. 그래서 나더러 주여 주여 다 천국에 이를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아버지의 뜻은 딱 하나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이 성경이 무엇에 기록됐습니까? 영생을 위해서 기록됐는데 내가 영생을 위해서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한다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나의 약함을 알고 그 다음에 십자가 앞에 가야 됩니다.
아버지의 뜻은 오직 이 십자가 하나입니다. 여러분 집에 가셔도 시간 나면요, 히브리서 십 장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십 장에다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요, 하나님은 구약시대 때 염소와 황소와 양들을 하나님이 제물로 받으시지만 하나님은 이제는 이제는 하나님이 다른 예물을 받기 원하셨다. 그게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예수님. 그 예수님이십니다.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이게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말씀이에요. 예수의 피를 힘입는 자만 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담력이 있습니다. 우리의 종교적인 뭐 대단한 직분이나 공로나 이게 아니고요, 예수의 피를 힘입어.